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 짧은 말씀이니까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과 3절, 1절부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이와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리라. 아멘. 이 말씀 가지고 성장을 위하여라는 제목 가운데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시간이 지날수록 부쩍부쩍 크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이제 아기를 키워보니까, 하람이를 키워보니까 진짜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이제 돌 겨우 지난 아이를 키웠는데 그 사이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태어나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서 눈만 껌뻑껌뻑이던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혼자 몸을 뒤집습니다. 그리고 혼자 기어보겠다고 바둥바둥 발장구를 치는 걸 보며 아, 참 귀엽다 했는데 어느새 너무나도 빠르게 기어다니는 아이가 되었고, 또 어느새 갑자기 벽을 짚고 일어서기 시작하더니 혼자 두 발로 서고 지금은 손을 잡고 함께 열심히 잘 걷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부쩍부쩍 크기 시작하면서 아이가 어느 순간 기고 걷고 뛰기 시작할 때 우리는 참 성장의 놀라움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이 하람이가 특별한 아이라서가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저와 여러분도 다 겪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는 태어나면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성장해 갑니다. 그리고 그것은 비단 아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 갑니다. 육체의 성장이 끝났다고 해서 성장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계속해서 우리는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장이 멈춘 것은 죽은 나무와 같다고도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라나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계속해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마도 이제 이 신앙의 성장과 이 성숙의 중요성을 예수님 제자 중에 가장 뼈저리게 느끼고 경험했고 가장 실감나게 교훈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의 베드로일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베드로는 그 누구보다 자주 넘어지고 자주 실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 언제나 12 제자 중에 자신이 예수님을 제일 사랑하고 제일 헌신하는 수제자라고 자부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33절에 이렇게까지 고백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도 예수님, 저는 제 목숨을 바쳐서 예수님을 지키겠습니다. 결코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자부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유대인에 붙잡혀 신문받고 있던 예수님을 먼 발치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누군가 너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라는 질문에 나는 도무지 그를 알지 못한다라고 무려 3번이나 부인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 보기가 부끄러워 모든 사명을 버리고 고향 땅으로 돌아가 어부 생활을 다시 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이렇게 많이 흔들려 보았기 때문에 베드로는 누구보다 이 신앙의 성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뼈저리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베드로서 3장 18절에 이렇게 부탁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최후로 우리에게 부탁한 것은 자라가라는 것입니다. 즉 성장하고 성숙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교회만 출석하고 예배만 나온다고 해서 저절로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열심히 헌신한다고 해서 신앙이 그만큼 성숙하고 성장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과 신앙의 성숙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신앙의 성숙을 위해, 성장을 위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는 방해하는 것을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는데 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본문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성장하는데, 살아가는데 방해되는 대표 몇 가지 것들을 지적하며 이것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1절 말씀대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1절에 보니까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방해하는 요소들이고 우리가 이것들을 버리지 못하면 우리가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악독은 다른 사람에게 악한 의도를 가지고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남을 해치려는 악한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웃을 살리고 세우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남에게 악한 의도를 가지고 다가가고 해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버려야 할 마음인 것입니다. 두 번째, 기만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간사한 언어를 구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른 이를 속이고 거짓된 말로 남을 해치려는 동기가 숨어있는 말이 바로 기만입니다. 쉽게 말하면 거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의 아비가 누구입니까? 바로 사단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단을 따라가는 자가 아닙니다. 성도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야 하고 그러려면 우리는 이러한 거짓을, 기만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외식입니다. 이 말은 원래 마스크, 가면이란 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본래 얼굴을 가리는 일, 다시 말해 나의 모습을 숨기고 거짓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외식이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겉과 속이 다른 것입니다. 겉으로만 꾸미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롭게 인정받기 위해 그런 목적으로 선을 행하고 자신의 겉모습을 꾸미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선한 것이라 한들, 그것이 기도라 한들, 그것이 금식하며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 한들 외식하는 모습이라면 차라리 하지 않는 것이 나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마태복음 23장 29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 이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며 꾸짖으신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에게 보여지는 겉모습을 그럴듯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실과 믿음의 모습을 가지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시기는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복에 대해 질투하는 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혔던 대제사장들이 왜 그랬습니까? 그들은 시기로 인해 예수님을 넘겨주었다고 마가복음 15장 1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비교의식에서 출발합니다. 남과 비교하여 내가 그보다 못한 것들을 부러워하다 못해 질투하고 그렇게 마음에 죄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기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바르게 인식할 때 우린 시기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며 시기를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비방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명예를 손상시키기 위해 좋지 못한 소문을 내는 것, 특히 앞에서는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고 뒤에서 숨어서 다른 사람에게 안 좋은 소리를 하는 것, 우리가 흔히 뒷담화라고 하는 것이 바로 비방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입으로, 말로 전도하고 축복을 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입에서 이웃을 비방하고 허무하게 하는 말을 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사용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비방을 버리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5가지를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에 버려야 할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을 권면하는 대상이 불신자들이 아니라 바로 믿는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 믿는 그리스도를 향한 권면이었습니다. 바로 우리를 향한 권면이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성숙하기 위해, 믿지 않는 자들과 구별되기 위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이런 것들을 버려야 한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그들 안에 성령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듭난 성도들을 향하여 믿음의 성숙을 위해 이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을 버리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버리라고 말한 것들의 공통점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삶의 모습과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떠합니까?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에서 자유로우십니까? 단순히 이 5가지 대표되는 죄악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의 모습과 태도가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미워하고 싫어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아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버려버려야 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려 하는 것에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과감하게 이 모든 것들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잘하고 있다고, 나는 그런 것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만으로 이것들을 모두 버리고 제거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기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데 방해되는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거룩한 백성다운 모습을 갖춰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둘째는 유익한 것들을 사모해야 합니다. 오늘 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2절에 보면 갓난아기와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순전하고의 순전은 정직한, 진짜, 섞인 것이 없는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신령한 것은 영적인 것이라는 의미와 함께 이성적인, 합리적인, 적합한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갓난아이와 같은 라는 말을 볼 때 순전하고 신령한 젖이라는 것은 갓난아이에게 정말로 필요한 섞이지 않은 정말 진짜 적합한 양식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렇게 순전하고 신령한 젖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진짜로 필요한 양식, 우리에게 적합하고 진짜 필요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기들이 어머니의 젖을 먹고 성장하고 자라나듯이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먹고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성장하게 하는 영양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하면서 그 이유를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성도들이 아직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게 한다는 말은 성화의 측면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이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위해 우리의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 인격을 닮아가는 자리로 이르길 수 있도록 이끄는 이 양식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리라. 이것을 쉬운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린아이가 막 태어나자마자 하는 일은 어머니의 젖을 먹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가 신기하게도 어머니의 젖에 입을 대면 그 몸도 못 가누는 그 아이가 엄청난 힘으로 젖을 빨아먹습니다. 그리고 그 맛을 본 아기는 배가 고프면, 때가 되면 젖을 달라고 그렇게 울부짖습니다. 막 태어난 아기가 어머니의 젖맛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3절에서 어린아이가 그렇게 어미의 젖을 맛보아 알아 그 젖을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바라고 울부짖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맛보았으니, 말씀의 은혜, 말씀의 능력을 경험했으니 더욱 간절히 사모하고 좋아해야 하지 않겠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 말씀을 통해 성령 하나님의 내 안에 계심을 체험한 사람들, 말씀에 사로잡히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맛본 사람들은 주님의 나라가 가는 그날까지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통해 계속 성숙하고 성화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성도의 신앙 성숙을 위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을 버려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버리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나쁜 것을 버리는 것과 동시에 순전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해야 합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맛보았던 그 말씀을 사모하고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기 위해서는 복음을 듣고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우리가 어떻게 들었습니까? 복음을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 구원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성화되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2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의 생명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성숙하게 하고 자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금방 성숙할 수는 없습니다. 베드로도 많이 넘어지고 또 많이 실패했습니다. 성령을 받고 초대교회의 지도자로서 어느 정도 섰다고 생각한 그때에도 다시 넘어지고 흔들렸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됐다 싶으면 넘어지고 흔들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적당히 타협할 수도 없습니다. 이 정도 나이면 그만이지, 아닙니다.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믿음의 성숙을 위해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우리를 붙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데 방해되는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공부하고 우리들 마음판에 새겨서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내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머뭇머뭇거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말씀의 양식은 우리를 끝까지 자라게 합니다. 그 말씀을 향한 간절한 사모함으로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